반갑습니다. 오늘은 챕터 4, 교재는 페이지 15페이지입니다. 오늘 배울 부분은 단락 나누기입니다. 근데 단락 나누기를 배우기 전에 저번 주 배웠던 부분을 다시 한번 반복 학습을 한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로 하겠습니다. 먼저 바탕화면에 파워포인트 앱이 깔려 있는 부분을 더블 클릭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새로 만들기로 들어가서 새 프레젠테이션을 클릭을 해서, 안 그러면은 온라인 서식 파일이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불러와도 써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랑 비슷한 디자인이 있으면 그걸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 배웠던 부분을 한번 리뷰하는 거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페이지를 삽입할 때는 대상 페이지, 지금 3페이지를 클릭을 한 가에 이게 테두리가 있죠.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은 추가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슬라이드가. 그러면 이 슬라이드의 어떤 제목 부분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 부분을 레이아웃에 들어가서 빈 화면으로 바꿔줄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부분이 온라인 그림 서식 파일에서 사과를 누르고 사과 부분에서 하나를 선정을 해서 삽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슬라이드 페이지에다가 사과를 삽입하는 그림 삽입을 배웠죠. 그 온라인 파일에서 배웠고, 또 하나는 그림 파일 이 디바이스에서 이 부분은 온라인상이 아니라 다른 공간에 저장되어 있는 부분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USB를 항상 여러분들의 사진이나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다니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그 디바이스를 찾아서, 저는 하드디스크에 깔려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해서 줄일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이 변환점이라는 게 있어요. 항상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변환점을 대상으로 해서 클릭을 하면은 실제 리본 메뉴 부분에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삽입, 그리기, 디자인, 뭐 애니메이션, 슬라이드, 녹화, 검토, 보기, 그림 서식 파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놓고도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유자재로.
그죠? 여러분들 그 부분이 여기에 나온 모든 부분, 이뿐만 아니라 많습니다. 이렇게 잘라서도 넣을 수도 있고, 그죠? 이런 어떤 효과, 테두리, 효과, 레이아웃 뭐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변환점을 줘야지만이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요거 막 이렇게 바꾸다가 요 상태 되면 그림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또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키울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잖아요. 이 부분은 여러분한테도 얘기를 했지만 항상 대상, 수정하고자 하는 대상을 클릭을 해준 상태에서 변환점 8개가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지 않은 상태에서 수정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있다 그랬죠. 요거는 어떻게 이렇게 조절, 사진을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줄여서 이렇게 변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페이지 안에다가 어느 부분은 이게 뭐 모서리에 갈 수도 있고요. 더 작게 해서 뭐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요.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위치 시켜서 예, 뭐 요 밑으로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이 슬라이드 페이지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대상을 항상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배운 부분은 삽입에 뭐 슬라이드 페이지에 뭘 넣겠다 생각을 하면 삽입을 눌러야 됩니다. 글자 입력을 하셨죠. 텍스트 상자에 가로 텍스트 상자를 하면은 화살표가 밑부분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정해진 부분에다가 드래그를 해서 사과는 맛있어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다 그랬죠. 그리고 또 하나는 삽입이죠. 페이지에다 삽입, 뭘 넣기 위해서는 삽입, 텍스트 상자를 세로로, 그래서 화살표가 왼쪽으로 있는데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사과는 맛있어 이렇게 칠 수 있죠. 그러면 가로 텍스트 글자 입력과 세로 글자 입력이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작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대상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대상을 클릭을 한 상태에서 전환점 8개가 나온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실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홈 부분에 글씨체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폰트라고 얘기하죠. 이걸 헤드라인으로 바꿔주고 글씨체를 크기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 원하는 색깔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새로 대상을 클릭을 해서 폰트도 바꿔주고 그리고 글자체 크기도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글씨체도 뭐 바꿀 수도 있고요. 이 부분 저번 주에 시간에 배웠죠. 그러면 오늘을 배울 점은 배울 거는 뭐냐? 단락 나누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페이지 하나를, 슬라이드 페이지 하나를 입력을 해놨어요. 공공대학교 자율전공학과 A반 김미희, 김갑동, 나운호, B반의 김갑순, 홍실동, 배우미 이렇게 세 명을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한 상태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 구분이 잘 안 가잖아요. 페이지에다 덜렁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 부분에 이 글자의 단락만 나눠도 구분이 쉽게 갈 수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A반의 김미희, 김갑동, 나운호가 있죠. 그죠? 이 부분을 변경해 주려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이 클릭을 하면은 변환점이 생긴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홈에 들어가 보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부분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홈에 들어가 보면은 뭐 안 되면 삽입도 한번 눌러보고 뭐 그리기도 눌러보고, 근데 거의 홈하고 삽입 부분에서 많은 이게 변경이 돼요. 이렇게 해서 홈을 누르면 여기다 누르면 도형 서식이라는 부분이 나와요. 그럼 이 부분에서 변경을 하는 겁니다. 단락 이렇게 돼 있죠. 단락, 끌골, 슬라이드, 그리기, 편집, 클립보드 이렇게 여러분들 이게 나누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돼요. 아, 단락은 이 단락 나누기에 있구나. 그러면 이 부분에서 A반의 김미희, 김갑동, 나원호를 한번 단락을 나눠 볼게요. 이렇게 해서 단락을 나누면은 여기서 이 화살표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해요. 그럼 A반에 한 칸 띄어서 밑으로 쭉 돼 있죠. B반도 한번 해볼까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단축키가 뭐 없나? 아, 있습니다. 탭이에요. 왼쪽에 우측 상단에 보면은 ES키가 있고 그 밑에 밑에 보면은 TAB 탭키가 있습니다. 누르면은 같은 원리로 돌아갑니다. 탭키를 누르면 한 번 더 누르면 더 들어가겠죠. 예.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일괄적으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럼 원위치라는 부분은 뭐냐? Shift 탭을 누르면 돼요. 또 한 번 누르면 다시 원위치. 위에 거도 클릭한 드래그한 상태에서 Shift 탭을 누르면은 원위치가 됩니다. 이게 단락 나누기입니다. 이해하셨죠? 자, 천천히 한번 배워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홈에서 도형서식의 단락 부분, 이 부분, 그리고 끌고는 이 부분, 슬라이드 관련해서는 이 부분, 그리고 그리는 부분은 이 부분. 그래서 이 안에 대상이 되는 부분을 드래그를 해서, 그리고 글머리 기호라고 있어요. 이 앞에 점점점점 이 부분 있죠. 이것도 변경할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전체를 한번 여기죠. 요거를 전부 드래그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일괄적으로 홈에서 예, 커서를 갖다 놓으니까 이걸로 바뀌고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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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유스럽게 바꿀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편한 거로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단락나기는 아까 뭐라 그랬죠? 이렇게 해서 탭을 누르거나 아니면 요 키를 누른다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탭이나 이걸 누를 수 있어요. 근데 실제 글머리가 여기 정해져 있어요. 이쪽은 기호, 이쪽은 숫자입니다. 그죠? 그러면 요걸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해서 요거 숫자로 바꾸면 다음 칸이니까 가로겠죠. 그죠? 이렇게 1, 2, 3, 1, 2, 3 숫자에 숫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꾸면은 A반에 3명, B반에 3명 구분이 확실히 가겠죠. 뭐 이런 어떤 부분이 이렇게 나누는 부분을 단락 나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서 지금 나오니까 얘기인데 이 구분을 클릭하고 여기서 보면은 글머리 기호를 여기 있는 거 외에는 안 되나요? 라고 얘기를 해요. 안 될 수 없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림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림을 이렇게 여러분들 저 온라인 그림에서 여러분들 사과 이렇게 했죠? 사과를 눌러봐요. 그럼 사과에서 이렇게 사과가 있었잖아요. 그죠? 뭐 많은 사과가 이렇게 있었는데 좀 보기가 애매한데 요거 하나를 집어넣어 볼까요? 삽입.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나왔어요? 사과가 들어갔겠죠. 그리고 B반은 뭘로 바꿔볼까 하는 여기 들어가면 글머리 기호에서 그림에서 아이콘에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학교니까 학교를 한번 쳐봅니다. 그랬더니 학사모가 있고 뭐 이렇게 학교 모양이 있고, 그럼 학사모로 이렇게 해서 삽입. 그죠? 그러니까 여기 학사모가 변경됐죠. 그러니까 글머리 기호도 그림을 넣을 수도 있고 뭐 아이콘을 넣을 수도 있고 다른 파일에서 불러올 수도 있고 자유스럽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보면 이 요 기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숫자나 아라비아, 한문 뭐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단락을 나눌 수도 있고요. 또 이 칸의 어떤 변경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이 칸을 너무 붙으니까 여기서 한 이렇게 좀 넓게 쭉 줄여서, 그죠? 1.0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1.0 이것도 나눠보는 거예요. 너무 길어. 1.5도 너무 떨어져 있어. 그러면 1.0으로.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단락은 이 부분에서 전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A반 긴 값은 여기서 스마트로 이게 뭐야? 스마트 아트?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변하죠. A반, B반 구분이 확실히 가죠. 그러나 여기에 모양이 여러 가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몇 가지가 있는지 이렇게도 이렇게도 이렇게도. 근데 뭐 이런 부분이 좋겠죠? 이런 부분이 좋고 색도 마찬가지예요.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글씨체는 여기 들어가서 바꾸면 돼요. 홈에 들어가서 글씨체를 더 크게 한다든가 뭐 폰트를 바꾼다든가 예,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밑에 글씨도 드래그한 상태에서 바꾸는 건 어려운 게 없어요. 헤드라인 글씨로 해서 글씨자 크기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좀 원활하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줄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그러나 안에 글씨층 컨트롤 E, 그죠? 컨트롤 E를 누르면은 글씨가 가운데로 간다 그랬죠? Left, 컨트롤 R, 컨트롤 L, 컨트롤 E 이렇게 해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죠? 제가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죠? 하여간 이런 어떤 부분으로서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항상 변경하고자 하는 대상은 클릭을 하면은 이 변환점이 이렇게 항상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단락을 나누기로 하고, 그리고 실제 이 앞에 글머리 기호도 자유스럽게 바꿀 수 있고요. 그죠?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글머리 단락 나누기에서 일자를 그린 상태에서 요 안에 요 부분을 드래그 할 때는 이렇게 안으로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요 부분에 좌측의 부분에 탭키가 있어요. 탭키를 누르면은 이것 또한 똑같이 변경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앞에 글머리 기호도 바꿀 수가 있고요. 자유스럽게 여기 이걸 활용해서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앞에 제가 한 번씩 다 했죠. 근데 글머리 기호가 기호가 아닌 다른 부분으로 한번 바꾸고 싶다. 그럼 그림을 클릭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온라인에서 사과를 불러와서 바꿔봤고요. 아이콘 부분에서 학교로 들어가서 학사모로 해서 바꿔봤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뭐 또 손 모양으로도 바꿀 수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본 어떤 부분이 굉장히 좀 그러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 아까 다시 한번 하게 되면은 홈에 들어가서 단락에서, 그죠? 이걸로 나눈다 그랬죠? B반도 나눌 수도 있고, 그리고 Shift 탭을 하면 원위치, 그죠? 그리고 탭을 하면은 한 번씩 바뀌고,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그냥 기억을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항상 그 변경하고자 하는 대상이 이렇게 변해야 돼요. 이렇게 변환점이 이렇게 딱 그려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드래그를 하고 전체적으로 폰트를 바꿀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또 어떤 부분은 이 부분만 또 하기 위해서는 색깔을 부분만 바꿀 수도 있어요. 또 이 A반은 A반 나름대로 색깔을 뭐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B반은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똑같은 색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어떤 부분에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위에서도 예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놓고 위아래 글씨의 칸이 하면은 띄어쓰기를 조금 약간 간격을 띄웠으면 좋겠다. 1.5로 하니까 좀 너무 넓어. 그러면 1 정도 좀 넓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2까지 다 3. 뭐 이렇게까지는 여기 보면 중간격 옵션이 있어요. 이걸 이제 줄여도 되고 요 부분에 맞춰 가지고 해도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 나온 부분은 이 줄간격 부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작업할 수가 있죠. 단락 나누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 군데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게 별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배워보시면 재밌습니다. 제가 학교를 대상으로 해서 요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죠? 이렇게 한번 요것도 결과적인 거는 여기서 단락 나누기에서 아까 스마트 아트로 해가지고 변경을 한 겁니다. 그죠? 요런 것도 이렇게 해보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요 시간이 끝나면 다음 시간에 한번 연습을 해서 테스트를 하는 거로 하고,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